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삼월 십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어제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정성택 전남대학교 총장이 이번 달 일 일 김은일 교수를 새로운 부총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이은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인문대학 일 호관을 포함해 총 두 곳에서 투표가 시행됐습니다. 지난 사전투표가 진행됐던 컨벤션홀은 어제 본투표에서도 용봉동 제사 투표소로 마련됐습니다. 나라의 새로운 지도자를 선출하기 위해 각계각층의 유권자들이 투표소를, 투표소를 찾았습니다. 그중 청년 유권자 이채연 씨는 청년으로서 미래를 기대할 수 있는 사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전남대학교 졸업생 안유진 씨는 새로 선출될 지도자가 초심을 잃지 않고 오 년간 국정을 잘 수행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정성택 전남대학교 총장이 이번 달 일 일 김은일 교수를 새로운 부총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광주 캠퍼스에는 조경학과 김은일 교수가, 여수 캠퍼스에는 글로벌 비즈니스 학부의 박복재 교수가 각각 부총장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한편 신설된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장으로 김수영 에이아이 융합대학장이 겸임하도록 하는 등 열한 명의 대학장과 부학장을 임명하기도 했습니다. 정성택 총장은 월요 정책회의에서 이강래, 조기량 전 부총장에 대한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또한 정 총장은 새로 임명된 부총장과 대학장들에게도 대학의 위기 극복에 앞장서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안내입니다. 전남대학교 신문방송사, 전대신문, CUB 전대방송, 전남트리뷴에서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기자, 피디, 아나운서, 엔지니어 등이 있습니다. 신문방송사 활동 시에는 취재활동비 지급, 자기개발활동 기록부 등재 등의 활동 혜택이 주어집니다. 접수는 오는 이십사일 목요일까지 신문방송사 홈페이지 팝업창에서 지원서를 다운로드해 작성한 후 신문방송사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또한 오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에는 선발 면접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언론사 취업, 영상 제작, 글쓰기 활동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CUB 전대방송 전화 공육이 오삼공 공오이육, 지역번호 공육이 오백삼십구 오백이십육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국가근로장학금 이 차 신청을 안내합니다. 국가근로장학금 신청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에서 가능하며 오는 십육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이 차 신청 기간이 마감됩니다. 지원 유형은 교내 근로와 교외 근로, 대학생 튜터링으로 나뉘며 유형간, 유형간 중복 참여가 불가하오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국가근로장학금 지원 금액은 교내 근로 구천백육십 원, 교외 근로 만 천백오십 원으로 시급 단가가 적용됩니다. 또한 하루 최대 근로시간은 여덟 시간, 학기 중에는 주당 이십 시간으로 제한됩니다. 국가근로장학금의 제출 서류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학생과 전화 공육이 오삼공 일공팔오, 지역번호 공육이 오백삼십구 천팔십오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셔틀버스 운행을 안내합니다. 우리 대학교 재학생과 교직원은 전남대학교 광주 캠퍼스와 여수 캠퍼스 간 운행되는 셔틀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셔틀버스 예약은 탑승 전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전남대학교 포털 또는 전남대 스토어 모바일 앱을 통해 가능합니다. 광주에서 출발하는 셔틀버스는 용봉탑 로터리에서 오전 일곱 시 십 분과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에 탑승할 수 있습니다. 한편 학사 운영에 따라 대면 수업 시에는 탑승 정원이 마흔한 명에서 마흔네 명으로 제한되며 전면 비대면 수업 시에는 셔틀버스 운행이 중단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총무과 전화 공육이 오삼공 일일칠육, 지역번호 공육이 오백삼십구 천백칠십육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는 용봉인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삼월 십일일 금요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최저기온 오 도, 최고기온은 십팔 도입니다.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흐린 날씨가 계속되다가 일요일에는 비가 올 전망입니다. 일교차가 크니 외출하실 때 따뜻한 외투 한 번 꼭, 외투 한 벌 꼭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이어서 전대 다니는 사람 전대영이 방송됩니다. 바르고 알찬 방송, 여러분의 전대방송입니다. 두근두근 새내기, 전남대학교 캠퍼스에서 벌어지는 파란만장 스무 살 전대영의 이야기. 전대 다니는 사람 전대영, 첫화, 첫화 삼월의 꽃말 새내기, 첫사랑을 읽어드릴 안녕하세요. 저는 오혜진입니다. 대학교 추가 합격 전화를 받고 울던 십이월, 이마에 민증을 붙이고 술나발을 불었던 일월, 심장이 터질 것 같은 수강 신청을 했던 이월을 지나 삼월 이일, 전남대 첫 개강! 세상에서 가장 큰 글씨로 달력에 적어뒀던 그날이 왔다. 세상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이는 지금 나는 전대 다니는 사람 전대영이다. 아침 일곱 시, 고등학생 때는 눈도 못 떴을 시간에 나는 벌써 학교 갈 준비를 하고 있다. 내가 말로만 듣던 대학교 새내기라니 잠이 올 수가 있어야 말이지. 특별히 개강 첫날을 위해 준비한 노란색 원피스가 유난히 더 화사해 보인다. 드라마에서만 보던 강의실, 학교 캠퍼스, 새로운 친구들, 그리고 남자친구까지 내 머릿속에서 떠나질 못하고 있다. 전대영! 네 방이 돼지우리야?
옆에서 잔소리를 하시는 엄마의 목소리도 오늘은 왜 이리 부드럽게 느껴지는지. 모든 일이 잘 풀릴 것 같은 날이다. 아니, 잘 풀려야만 했었던 날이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아, 도대체 진리관이 어디야? 분명 나는 전남대학교 스포츠센터 정류장에서 내렸고 학교 안까지 제대로 들어왔는데 왜 내가 갈 진리관만 안 보이는지. 무슨 학교가 이렇게 큰 거야. 어, 저기요, 진리관이 어디예요? 수업 시간이 점점 다가오자 나는 지나가는 사람을 붙잡고 진리관이 어디 있는지 물어봤다. 네? 진리관이요? 거기 완전 반대에 있는데 정문 있는 쪽이잖아요. 반대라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 여긴 후문이고 대운동장 있는 곳이 정문 쪽인데 대운동장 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 나올 거예요. 어, 얼마나 걸릴까요? 걸어가면 이십 분 정도요. 이십 분? 지금 수업 시작 이십 분 전인데? 내 머릿속은 이미 배치장처럼 하얘졌고 숨은 턱 막혔다. 새내기 첫 수업부터 지각을 한다니 안 돼! 전대영의 전대 캠퍼스 라이프가 이렇게 처음부터 망할 수는 없어. 나는 휘청거리는 다리를 부여잡고 그 사람이 알려준 곳으로 무작정 뛰기 시작했다. 첫날부터 지각은 안 된다고! 이쯤이면 다 왔나? 한참을 달렸지만 보이지 않는 진리관. 달리는데 집중하느라 몇 시인지도 모르고 있었네. 나는 주머니 안에 있는 핸드폰을 꺼내들었다. 여덟 시 오십 분. 조금만 더 찾다 보면 곧 나올 거야. 그렇게 나는 핸드폰을 다시 주머니에 넣고 더 힘차게 달릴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꺄!
앞에 누군가와 부딪혀 그대로 바닥에 철퍼덕 넘어지고 말았다. 원래 길바닥에서 넘어지면 창피한 마음이 더 크다는데 달리다가 넘어져서 그런지 창피한 마음보다는 아픈 게 더 크게 느껴졌다. 일어나지도 못하고 바닥에 주저앉아 있을 때 괜찮아요? 중저음의 목소리와 함께 낯선 오른손이 내 앞에 보였다. 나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올렸다. 그리고 나는 사랑에 빠졌다.
처음 널 봤을 때 왠지 다른 느낌, 너와 함께 말하고 싶어. 웃을 때마다 이 맘을 알아가. 이제 널 볼 때마다 나의 맘이 너무나 커져. 이제 나의 시간은 항상 너와 웃으며.
하얀 와이셔츠, 푸른 니트, 하얀 얼굴에 조금은 헝클어진 검은 생머리. 항상 머릿속으로만 생각해왔던 이상형이 내 앞에 있다니. 나는 내가 넘어졌다는 사실도 잊은 채 벌떡 일어났다. 아, 아, 네. 저 완전 멀쩡하고요. 아, 그런데 혹시 진리관이 어딘지 아세요? 아, 진리관 여기 경영대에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 돼요. 저도 진리관 가는데 혹시 무슨 수업 들으세요? 저 현대사회평론 들어요. 어, 저도 그 수업 듣는데 같이 갈까요? 이럴 수가, 같은 수업을 듣는다고? 그 순간 대학교 합격 발표를 기다리는 것보다 더 빨리 내 심장은 요동쳤다. 떨리는 목소리를 감추고 나는 그 사람에게 말했다. 네. 어, 그런데 빨리 가야 할 것 같은데 뛰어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뛸 수 있겠어요? 조금은요? 그럼 잠시만 손 좀 빌릴게요. 서늘한 바닥을 붙잡고 있어 차가웠던 내 손은 그 사람 손의 온기로 금방 따뜻해졌다. 왠지 이 사람과 잘 맞을 것 같다는 느낌은 내 기분 탓일까? 뭐가 됐든 이 사람이 있어 내 학교 생활이 지루하지 않을 것 같다.
첫눈에 반한 선배와 같은 수업을 듣게 된 전대영. 전대영의 캠퍼스 라이프는 순탄하게 흘러갈 수 있을까요? 저희는 다음 주 목요일에 이 화 최악의 팀플 빌런과 만났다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전대 다니는 사람 전대영의 송채림 피디, 이은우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아나운서 오혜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CUB 전대방송에서 보내드린 삼월 십일 목요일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C U B.